이불을 시켰는데 이거는 베개 커버고 이게 이불이에요. 음, 예쁘다. 음, 이불 괜찮다. 약간 이거 생각보다는 더 얇긴 한데 음, 시원한 소재. 근데 너무 얇으면은 이불이 막 주르르 흘러내리는데 이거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예쁘다. 조금 뒤늦게 구매를 한 레인부츠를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굉장히 예쁜 라임색. 이렇게 박스를 빼서 오랜만에 찍는 언박싱. 반짝반짝 반짝반짝 짜자자잔 짜. 오! 어, 오, 가방! 어, 귀여운 가방 들어있어. 오, 보관하기에 좋은 가방. 다시 예쁘게 접고. 제가 산 컬러는 크림 컬러예요. 헤이든 숏 부츠 크림 컬러. 오! 우와! 아, 색깔 너무 예쁘다. 안에 공기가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헤이든 부츠. 가벼워. 되게 신발 장난감 신발 같네. 이렇게 밑에 로고가 있고 이쪽에도 로고가 있어요. 굉장히 귀여운 쉐입. 아, 엄청 빵빵하네. 자, 딱 빼고 첫 시착. 양말 뭐야. 어, 귀여워. 어, 생각보다 딱 맞다. 음, 생각보다 딱 맞네.
왠지 밥안바 냄새나. 갑자기 코피가 나서. 여기다 찍을까 했는데 얼굴이 건조하니까. 제가 차량 용품을 몇 개 구매를 해봤는데 이거는 안전벨트 커버. 제가 안전벨트가 약간 압박감이 좀 심하게 느껴져서 알아보다가 커버를 하면 좀 더 낫다는 글이 있어가지고 구매를 해봤고 원 플러스 원이었어요. 그래서 앞에 뒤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살짝 기스 있는 부분에 할 스티커를 구매를 했고 사이즈가 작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이거는 목베개. 제가 또 운전을 하다 보니까 항상 목 쪽이 너무 허전해서 하나씩 사려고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귀여운 게 있길래 한번 세트로 구성을 해봤어요. 귀엽다. 이거는 귀여운 피규어. 아, 귀엽다. 이거는 제가 지금 두 개만 샀는데 그 시리즈를 여러 개 다 해놓으신 분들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짜자잔. 이거를 이렇게 버클로 하는 거.
안녕하세요. 배우 지현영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센스 있는 사람이 되어보실래요? 하나, 여름철 적정 실내 온도는 이십육.
그리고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제 안전벨트 커버만.
아, 차 앞에 스티커는 아, 비가 와가지고 그게 좀 마르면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음, 괜찮다. 음.
보다가 갑자기 마음이 쿵 하더라고요. 아이 낳고 정신없이 지낸 저한테 한 증후가 되죠. 그래서 요즘엔 아이 등원하면 무조건 밖으로 나가고 있어요. 아, 전시회장도 가고 맑은 사진도 하고 에너지 가득 채우세요. 근데 제 친구야, 좋은 좋은 감사합니다.
티켓 현장 발권 완료. 도착해서 부스에서 발권했어요. 이번엔 잘했어.
한분 앞으로 와주시고 뒤에 분이요. 전시 관람 순서 이 층, 삼 층, 일 층이고 사진
옷 위로 해드릴게요. 팔 계속 걷어야 돼서.
아,
촬영은 일 층에서만 가능하세요.
사진 촬영 일 층만 가능하세요.
네.
입구에서 계속 팔찌 확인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 층. 아, 옷, 이게 계속 보여야 돼서 팔 위에 해주셨어. 아, 아니요. 가... 방금 빌렸는데 반납하냐고 물어봤어. 여기서 지금 이 층에 왔고 사진 촬영은 안 돼요. 보고 나오겠습니다. 이제 이 층 가보고 삼 층 올라가는 중. 삼 층 보고 나와서 저기 프로젝트 갤러리 안으로 가면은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작품 속에 있는 그런 배경. 감사합니다. 음, 포스터를 살 걸 그랬나? 음, 포스터도 되게 예쁘네. 일단은 엽서랑 마그넷이랑 도록까지 구매를 했고 이제 얼른 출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어, 귀여운 거 되게 많다.
풀릴 때마다 돈이 안
근데 거기서 약간 인증샷을 하나도 못 찍었네. 어쩔 수 없지.
금요일에 찍고 토요일, 일요일 푹 쉬고. 어차피 다 방학이니까 사실, 그죠?
바쁘다 바빠. 빨리 가자.
뭐 찍는 거에 대해서 별말 없으시잖아요, 요즘은 좀.
너무 오래 나오는 거 아니야? 오케이, 끝. 투샷 내렸어요. 어디로 했다 했지? 아까 내린 거. 지금 여섯 시 조금 넘었고 오늘 수업이 끝났어요. 음. 이거 집에 가져가려고 단 디카페인. 오늘 제가 에드워드 호퍼 길 위에서 전시를 보고 왔는데 전시를 보고 간단하게 몇 가지 구매를 해왔는데 이거 좀만 찍고 가려고요. 음. 음? 아, 여기 안에 오, 완전하게 넣어주셨네. 일단 결제는 도록 따로 그리고 이거 굿즈 따로 결제를 해주셔서 도록 영수증만 넣어주셨는데 도록은 오만 칠천 원. 도록. 저번에 제가 수영장 그거 도록보다 좀 더 비싸다. 어, 뭐야, 방금 물에 젖은 줄 알았어. <laughs> 도록. 여기서는 도록이 이렇게 분홍 색깔로 벗겨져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얇은 종이가 씌워져 있네. 좋다. 이렇게.
제가 이번 전시를 보면서 오랜만에 전시를 보러 갔던 것도 있긴 한데 좋다고 생각했던 점이 이렇게 뭔가 습작, 습작처럼 그렸던 그림부터 그 습작들이 어떻게 작품으로 나왔는지 이런 과정들이 좀 잘 표현이 되어 있는 전시여서 좀 좋았어요. 과정들이 잘 나와 있더라고요. 작품들 중에 좋았던 부분은 저는 파리. 파리의 약간 센강이나 그런 곳들을 그린 그림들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어두운 그림들도 좀 분위기 있고 좋은데 이렇게 밝은 색채가 드는 그림들이 멋지더라고요. 색감이 너무 예뻤어요. 음, 이런 거 너무 멋져. 인상파. 그리고 이거는 삐에로가 본인을 조금 투영해서 그린 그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판화. 에칭이라고 하는데 에칭이 뭘까 했더니 판화더라고요. 아마 학교에서 다 배웠던 건데 잠시 기억이 나지 않았던 음, 이 그림도 좋았어요. 제가 일 층, 제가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일 층을 좀 호다닥 보고 나왔는데 일 층에 있는 그림들이 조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그림들이 많았고 이 화가가 그래픽 디자인도 배웠던 분이라서 이런 작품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건 상업미술. 음. 예전에는 전시를 가도 도록을 잘 구매를 안 했는데 언제부턴가는 좀 괜찮았던 전시는 도록을 구매하게 되더라고요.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어차피 이런 거 따로 뭔가 따로 서점에 가서도 어차피 사게 되니까.
그리고 햇빛 속의 여인, 아까 영상으로도 공간을 찍었는데 이 작품의, 이 작품이 공간으로 되어 있던 게 좋았어요. 근데 저는 혼자 갔기 때문에 사진은 못 찍었지만 거기서 인증샷 찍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전시가 이 층에서부터 시작돼서 이, 삼, 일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되는데 마지막 일 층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그림들, 이런 식으로 자기 부인을 그린 그림인데 제목이, 제목에 다 부인의 이름이 있어. 근데 부인 이름이 조세핀인데 조라고 써놨더라고요. 무엇 무엇을 하는 조, 어떤 조, 약간 이런 식으로. 네, 되게 귀여웠어. 어, 사진도 있네. 에드워드와 조호퍼의 포토부스 사진 이런 식으로. 어, 이거 분위기 좋다. 나도 찍을걸. 다음에 한 번 더 가게 되면은 좀 여유롭게 가서 포토부스도 한번 해봐야겠어요. 포토부스가 있었는데 인기가 많았어. 비 오는 날이었는데 사람이 많았어. 작품들이 일단 대표작은 없었다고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저는 좋았던 전시였고 되게 도록도 잘 나와 있다. 음, 전시를 해놓고 그거를 그대로 프린트한 건가? 전시장 모습들이 나와 있네. 음. 이번 전시에서 천구백 년 초를 약간 많이 보여주는 그런 그림들이 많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그네틱 엽서. 제가 좀, 어, 이 그림 괜찮은데 했던 엽서들을 몇 개 구매했어요. 이건 같은 거. 사실 사고 싶은 게 더 많았는데 일단 여기까지.